조화의 기미를 알고 멈춤. 축성님이 말하였다. 사람들의 공통된 병통은 나이가 들수록 깨만 깊어지는 데 있다. 무릇 부싯돌은 금방 꺼져버리고 황하의 물은 수백 년 만에 한 번씩 맑아지는 법이다. 그러므로 세속에서 살려 하거나 세속을 떠나려 하거나 간에 모름지기 조화의 기미를 알고 멈춤으로써 조화와 맞서 권한을 다투려 하지 말고 조화의 권한은 조화에게 돌려주고 자손을 위해서는 복을 심우 자손의 복은 자손에게 물려준 뒤에 무외의 한가로움에 몸을 맡기고 눈앞에 맑은 일에 유의할 것이다. 꽃을 찾고 발을 묻는데 두세 시 동반하고 차 다리고 향 피우는데 거동이 단아하며 모임에는 약속이 필요 없고 의식에는 거칠애가 필요 없고 시에는 기교가 필요 없고 바둑에는 승부가 필요 없으며 모든 일이 날로 감소되기를 구하고 이 마음이 하늘과 함께 노닐도록 하여 나이도 기억하지 못하고 연대도 망각해 버린다면 이 또한 티끌 세상의 성경이요 불가의 정토이다. 치비록 한정록 중.